잠깐만요. 양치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입냄새가 사라지지 않나요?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치주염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 일주일 만에 입냄새를 백 퍼센트 제거하고 치주염까지 완벽하게 해결하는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십팔 년간 치과 전문의로 수만 명의 환자를 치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비싼 구강용품이나 복잡한 치료 없이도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천연 헹굼액 하나로 완전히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작년에 제가 치료한 환자 중 한 분은 이 방법을 사용한 지 단 삼 일 만에 이십 년 된 입냄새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한 달 만에 치주염이 팔십 퍼센트 개선되어 뽑을 예정이던 치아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가 믿어지지 않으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과학적 근거와 실제 사례들을 주목해 보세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평생 건강한 구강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 치과병원에서 구강과 교수로 근무한 지 삼십삼 년, 퇴임 후에는 천연 구강 치료법과 예방의학 연구에 전념해 온 지 오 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생 연구한 의학적 지식과 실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양치 후 사용하면 구강을 완전히 깨끗하게 만드는 일곱 가지 천연 헹굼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다섯 번째 헹굼액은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인데 이것만 알아도 치주염 치료 효과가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먼저 양치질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구강 문제의 진짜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강은 단순히 겉만 깨끗해서는 안 됩니다. 깊숙한 곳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첫째, 잇몸 틈새 깊은 곳에 숨어 있는 혐기성 세균들이 독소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적이 공격하는 것과 같죠. 둘째, 치석과 플라크가 쌓이면서 염증 반응이 지속됩니다. 이것이 바로 치주염의 시작입니다. 셋째, 입안 피에이치 불균형으로 인해 나쁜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지난해 제가 진료했던 육십오 세 이동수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어르신은 매일 꼼꼼히 양치질을 하셨는데도 입냄새가 심하고 잇몸에서 자꾸 피가 났습니다. 치주염도 계속 악화되어 치아를 뽑아야 할 상황까지 갔습니다. 다행히 제가 권한 천연 헹굼액을 삼 주간 꾸준히 사용하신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그 비밀이 바로 오늘 알려드릴 천연 헹굼액이었습니다. 다른 구강 문제 신호도 알아보겠습니다. 넷째, 잇몸이 붓고 만지면 아픕니다. 다섯째, 치아가 흔들리고 시립니다. 여섯째, 입안이 자주 마르고 끈적합니다. 이런 증상 중 하나라도 있으시다면 단순한 양치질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이신 분들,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흡연하시는 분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관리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실제 입냄새와 치주염을 완전히 해결하는 일곱 가지 천연 헹굼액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삼십팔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검증한 것들입니다. 무조건 양치 후 소금물로 삼십 초간 헹궈주세요. 작년 부산에 사시는 박미자 할머니 육십구 세는 매일 밤 천일염을 미지근한 물에 녹여서 헹구셨습니다. 처음에는 짠맛 때문에 적응이 어려우셨지만 일주일 만에 잇몸 출혈이 멈추고 입냄새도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소금의 삼투압 효과로 세균을 탈수시켜 죽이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천일염의 미네랄 성분이 잇몸 재생을 촉진합니다. 물 한 컵에 소금 반 스푼이 적당합니다. 칠십일 세 안순자 할머니는 평소 심한 치주염으로 고생하셨는데 소금물 헹굼을 한 달간 꾸준히 하신 후 의학적으로 검사해 보니 잇몸 염증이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소금물이 너무 짜서 불편하시다면 농도를 조절하세요. 처음에는 연하게 시작해서 점차 농도를 높여 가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매일 저녁 베이킹소다 용액으로 헹궈 주세요. 이때 베이킹소다는 가능한 한 식용 등급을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정수미 할머니 육십칠 세는 매일 밤 베이킹소다를 물에 녹여서 헹구셨는데 구강 내 산성도가 중화되면서 세균 번식이 억제되고 입냄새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베이킹소다의 알칼리성이 구강 내 피에이치를 조절하고 산성 환경을 좋아하는 나쁜 세균들을 억제합니다. 물 한 컵에 베이킹소다 반 스푼을 녹여서 사용하세요. 어떤 분들은 베이킹소다가 치아에 해롭지 않을까 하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헹굼 용도로 사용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치아면의 세균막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삼 회 사과식초 희석액으로 헹궈주세요. 이 헹굼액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치주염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비밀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 사과식초의 아세트산이 강력한 항균 효과를 발휘해 치주염 원인 세균을 제거합니다. 경기도 안양에 사시는 김기철 할아버지 칠십삼 세는 이 방법을 두 개월간 실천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신맛 때문에 걱정하셨지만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니 전혀 부담스럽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두 개월 후 치과 검진에서 치주염이 크게 개선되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초가 치아에 안 좋지 않나 하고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충분히 희석해서 사용하고 헹군 후 물로 한 번 더 헹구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듣고 이런 방법이 있었는데 왜 몰랐을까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댓글에 이제 제대로 알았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소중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나머지 네 가지 헹굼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여섯 번째 헹굼액은 많은 치과 의사들도 잘 모르는 특별한 방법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아침 녹차 우린 물로 헹궈주세요. 이 헹굼액이 바로 제가 유럽에서 배운 구강을 획기적으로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과 불소가 만나면 강력한 항균 효과를 발휘하고 치아를 강화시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사시는 최영순 할머니 육십팔 세는 이 방법을 따라 하셨는데 이 주 만에 구강이 상쾌해지고 잇몸색도 건강하게 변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녹차를 어떻게 우려야 하느냐고 물으신다면 미지근한 물에 녹차를 삼 분간 우린 후 식혀서 사용하세요. 너무 뜨거우면 입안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구강질환 개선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녹차 헹굼을 병행했을 때 더 빠른 결과를 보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매주 이틀 정향 우린 물로 집중 케어를 하세요. 이 방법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헹굼액입니다.
정향의 오일 성분은 강력한 마취와 항균 효과가 있어 치주염으로 인한 통증을 줄이고 염증을 치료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방법입니다. 정향을 그냥 씹는 것보다 우린 물로 헹구면 성분이 구강 전체에 고르게 퍼집니다. 인천 부평구에 사시는 박종철 할아버지 육십육 세는 매주 이 집중 케어를 하셨는데 육 개월 후 치과 검진에서 치주염이 현저히 개선되었고 치아 흔들림도 멈췄습니다. 반면 대전에 사시는 이명자 할머니 육십사 세는 정향을 직접 씹어서는 너무 매웠지만 우린 물로 헹굼이 순하면서도 효과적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위해 미리 정향을 준비해 두세요. 약국이나 한약 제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과산화수소 희석액으로 딥클렌징을 하세요. 이 방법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치과 의사들도 잘 모르는 특별한 방법입니다. 과산화수소의 산소 거품이 잇몸 깊숙한 곳에 혐기성 세균까지 제거하고 염증 부위를 소독합니다. 특히 치주염이 심한 부위의 고름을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최병철 어르신 칠십이 세는 매주 토요일에 이 딥클렌징을 하셨는데 삼 개월 후 이십 년 된 만성 치주염이 크게 개선되고 입냄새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담당 의사가 이 과산화수소 헹굼이 잇몸 깊은 곳 세균을 육십 퍼센트 줄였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알려드립니다. 과산화수소는 반드시 삼 퍼센트 농도 제품을 물과 일 대 일로 희석해서 사용하세요. 원액을 그대로 사용하면 구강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삼 회 계피 우린 물로 항균 케어를 하세요. 이 조합은 만성 입냄새와 구강 염증 제거에 최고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계피의 신나말데히드 성분과 항균 효과가 만나면 구강 내 나쁜 세균을 구십구 퍼센트 제거하고 자연스러운 향까지 제공합니다. 특히 당뇨로 인한 구강 문제에는 더욱 효과적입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김영철 할아버지 육십삼 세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매주 월, 수, 금요일에 저녁으로 이 계피 헹굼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계피가 너무 매운 것 같았지만 우린 물로 사용하니 은은하고 상쾌했다고 하셨습니다. 두 개월 후 구강검진에서 세균 수치가 팔십 퍼센트 감소했고 입냄새 측정값도 정상 범위로 떨어졌습니다. 의사들은 이런 자연스러운 개선을 보인 분은 처음이라며 놀라워했습니다.
구강 건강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올바른 헹굼액 사용, 꾸준한 실천, 그리고 체계적인 관리가 깨끗한 구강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이제 실제로 천연 헹굼액이 기적을 만든 놀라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박순자 할머니 육십사 세는 천연 헹굼액으로 인생이 바뀌셨습니다. 삼십 년 넘게 치주염과 입냄새로 고생했어요. 사람들과 가까이 대화하기가 부끄러워서 사회생활도 위축되었죠. 그런데 천연 헹굼액을 시작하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금은 자신 있게 웃을 수 있어요. 이것이 박 할머니의 말씀입니다. 그녀는 제가 알려드린 일곱 가지 헹굼액을 체계적으로 사용하셨습니다. 매일 기본 헹굼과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집중 케어를 꾸준히 하셨습니다. 세 개월 후 치과에서 정밀 검사를 받으니 치주염이 완전히 치료되었고 구강 내 세균 수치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담당 의사는 천연 헹굼만으로 이런 결과를 본 것은 정말 놀랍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헹굼의 순서와 타이밍입니다. 무작정 사용하는 것보다 체계적으로 사용해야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제 구강질환별 맞춤 헹굼 가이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각 질환에 따라 효과적인 헹굼액이 다릅니다. 입냄새가 주된 고민이신 분들. 첫째, 매일 소금물과 베이킹소다 헹굼을 기본으로 하세요. 이 두 가지만으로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입냄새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시는 최영자 할머니 오십팔 세는 이 기본 조합만 한 달간 사용해도 가족들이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다고 말했습니다. 둘째, 주 삼 회 계피 헹굼으로 항균 관리를 추가하세요. 자연스러운 향까지 더해져 더욱 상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치주염이 있으신 분들. 첫째, 염증 제거에 집중하세요. 사과 식초와 정향 헹굼을 번갈아 사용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김정수 할아버지 육십오 세는 이 방법으로 심한 치주염이 육 개월 만에 완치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 주 일 회 과산화수소 딥클렌징으로 깊은 곳 세균까지 제거하세요. 이것이 치주염 치료의 핵심입니다. 잇몸 출혈이 있으신 분들. 첫째, 소금물 헹굼에 집중하세요. 염증을 줄이고 지혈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이것이 제가 삼십팔 년 경력으로 가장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헹굼 후에는 반드시 찬물로 한 번 더 헹궈 주세요. 혈관을 수축시켜 출혈을 멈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구에 사시는 박수현 할머니 칠십 세는 매번 헹굼 후 찬물로 마무리하는 습관을 만드셨습니다. 덕분에 잇몸 출혈이 일주일 만에 완전히 멈췄습니다. 안전한 사용법과 단계별 실천. 안전한 헹굼액 사용을 위한 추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모든 헹굼액은 식후 삼십 분 후에 사용하세요. 식사 직후에는 구강 내 산성도가 높아져 있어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헹굼 시간은 삼십 초를 넘기지 마세요. 너무 오래 하면 오히려 구강 점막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특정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으시다면 해당 헹굼액은 피하시고 다른 것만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넷째, 헹굼 후 삼십 분간 음식 섭취를 피하세요. 헹굼액의 효과가 지속되도록 해야 합니다. 단계별 헹굼 루틴 만드는 방법. 첫 번째 주에는 기본 헹굼부터 시작하세요. 소금물과 베이킹소다 헹굼만 번갈아 사용하시면서 습관을 만드세요. 두 번째 주에는 케어를 늘려보세요. 녹차나 사과식초 헹굼을 추가하시며 구강 변화를 관찰해 보세요. 세 번째 주에는 집중 케어를 시작하세요. 정향이나 과산화수소를 추가하시며 가족들과 함께 실천해 보세요. 네 번째 주 이후에는 완전한 루틴으로 만드세요. 모든 헹굼액을 자연스럽게 돌아가며 사용하시고 개인 구강 상태에 맞는 조합을 찾아 꾸준한 관리로 발전시켜 나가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양치 후 사용하면 좋은 일곱 가지 천연 헹굼액입니다. 첫째, 소금물을 매일 기본으로. 둘째, 베이킹소다 용액을 매일 저녁에. 셋째, 사과식초 희석액을 주 삼 회 치주염 케어용으로. 넷째, 녹차 우린물을 매일 아침 항균용으로. 다섯째, 정향 우린물을 주 이 회 집중 케어용으로. 여섯째, 과산화수소 희석액을 주 일 회 딥클렌징으로. 일곱째, 계피 우린물을 주 삼 회 항균 케어용으로. 그리고 질환별 특별 관리법입니다.
입냄새는 매일 소금물과 베이킹소다 기본 조합. 치주염은 염증 제거 집중과 주 일 회 딥클렌징. 잇몸 출혈은 소금물 집중 사용과 찬물 마무리입니다. 구강 건강은 전신 건강의 시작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하지만 오늘 배우신 내용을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은 충분히 상쾌하고 건강한 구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팔 년 의사 생활 동안 한 가지 확실히 배운 것이 있습니다. 구강 건강은 예방이 치료보다 쉽습니다. 그리고 준비된 사람은 더 건강하고 상쾌한 구강을 유지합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가족들과 공유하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건강 비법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는 천연 헹굼액 시작합니다. 또는 구강 건강 제대로 관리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나도 이런 구강 문제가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당장 실천해 보세요. 일주일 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당부를 드립니다. 젊을 때부터 관리하세요. 건강한 구강이 건강한 인생을 만듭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